여기에 화재가 발생되면 주수신반 화재가 넘어가야 되는데, 설명하는 거 보니까 화재 대표 또는 화재 이보 주수신반으로 가는 선로다. 우선 이 선로를 떼겠습니다. 이 선로를 떼면 화재가 났을 때 이게 붙으면은 이게 A 접점이 나는 게 확인되니까 발신기 하나 눌러봐. 눌러. 어. 이게 릴레이면 접점이면, 아, 붙었잖아. 이것이 붙으면서 저쪽에 신호를 준다는 것이 확인됐는데, 어, 지금 쇼트 시켜봐. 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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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다. 오케이 오케이, 됐어 됐어. 화재 대표 비동이잖아요. 여기 것이 넘어오는데 회로를 한번 볼 거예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여기 십 번이 단선으로 뜨는 거야. 단선으로. 간 선로에 마지막에 종단저항 처리가 돼야 되는데 거기는 종단저항 처리가 안 되는 거예요. 마이너스 공통, 마이너스 공통 하나를 종단저항을 여기다가 연결했더라. 십 번 회로니까 십 번 회로에 종단저항을 연결을 해서 단선이 아니다라는 신호를 주게끔 종단저항을 주면 이 회로가 이제 구성이 돼가지고 단선이 아닌 것처럼 나타난다. 꽂아주겠습니다. 십 번 회로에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
정상.
이제야 뜬 거야? 그러면 이 상태에서 한번 작동시켜 보자고. 어, 눌러.
네, 화재 떴습니다.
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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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다. 오케이 오케이, 됐어 됐어.